소이! 오늘 저희 소이 개인기 보여드릴게요. 소이가 할머니랑 피나는 연습으로 <laughs> 습득한 개인기예요.
궁금합니다.
자, 소이 하나, 둘, 오씨. <laughs>
앉았어요.
하나, 둘 하면은 혼자 일어나요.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아이고, 잘했어요.
우연이 아니라는 거.
아이고, 알겠어요.
자,
다시 누워보세요.
소이. 아이치.
<laughs> 아이고.
지금 그냥 이런 상태예요. 그냥 누워있는 거예요.
네. 네네.
자, 소이 하나, 둘, 오, 칠.
잡아당기신 건 아닌가요?
아니, 진짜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laughs> 진짜 아니에요.
제가 뭐 목에 힘을 준 것 같긴 한데.
자, 다시. <laughs> 마지막이에요, 진짜.
<laughs> 네.
의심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자, 밀착 취재하겠습니다.
저는 손에 힘을 안 주고 잡기만 하는 거예요. 자, 소희야.
네네.
하나, 둘. <laughs> 자, 소희야.
<laughs>
이모 삼촌한테 보여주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으이샤.
<laughs>
끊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몇 가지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짜란!
우와, 와, 진짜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이제 소희가 180일, 6개월이 돼서 저희는 소희 이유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
사실 이렇게 많은 아이템이 한 번에 필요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이왕 사는 거 한 번에 좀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귀여운 이유식 관련 식기들은 오이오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배 모양 물컵인 거예요. 근데 쉽사리 되면 안 되죠.
오, 그치, 그치.
왜냐면 애기들이 막 던지고 장난치고 하는데 열리면 위험하니까. 저희는 지금 넓은 그릇 이렇게가 한 세트였고요. 이 오목한 볼 요렇게 두 개가 세트였고 스푼 3개도 세트였어요. 그래서 요런 구성으로 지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유식기를 사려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러 브랜드들과 귀여운 제품들이 진짜 많았는데 컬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저는 이 브랜드가 가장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박서방님이 또 디자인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는데 제가 이 제품 보여줬더니 바로 컨펌을 해주셨어요.
제가 쓰고 싶네요.
<laughs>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이런 예쁜 컬러감의 소희의 이유식기 언박싱이었습니다.
쓰기 좋겠다.
앞으로 소희가 여기에 잘 먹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바로 요 턱받이입니다. 사실 저도 당연히 국민 턱받이를 사려고 했는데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주변에 선배 엄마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이 턱받이도 애기들별로 취향이 좀 있어가지고 국민 턱받이가 좀 딱딱해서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해서 소희는 좀 이런 말랑한 실리콘 턱받이를 좋아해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저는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는데 혹시 좀 안 맞으면은 새로 사야죠 뭐. <laughs> 이 제품은 두 개 세트로 판매를 하는 제품이고요. 하나는 약간 벽돌색 컬러의 민자 턱받이고 하나는 베이지 톤의 체리가 이렇게 귀엽게 콕콕콕콕 박혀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목에 있는 이 단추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쉽게 풀리지가 않아서 애기들이 막 목에 하고 장난쳐도 잘 풀릴 염려는 없겠어요. 이것도 제가 박서방님한테 물어봤을 때 바로 컨펌이 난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건 사야죠. 사실 아이는 잘 모르겠지만 부모님 마음에 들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희도 저희의 마음을 알아주길. <laughs>
<laughs> 소이 전용 조리도구도 구매를 했습니다.
아, 저희 게 없고 다 소희 거네요.
꽂혀 있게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소이의 첫 프라이팬인 두부의 초크 논스틱 프라이팬입니다.
소희는 여기에 뭘 해 먹는 거죠?
사실 아직 잘은 모르겠어요. 가끔 볶아주긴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우선 샀습니다.
저도 당했어요, 박서방님한테.
<laughs>
박서방님이 이유식 준비하려면은 팬도 하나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샀는데 초기에는 거의 미음만 먹던데.
이런 거랑 우선 다 준비해 놓는 거죠.
<laughs> 저희는 20cm 하얀 색깔 손잡이 후라이팬을 소장했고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소이께 되게 조그매 보이네요.
그리고 팬 두께도 꽤나 도톰해서 소이가 그런 센 불이 필요할 것 같진 않지만 열을 골고루 전달을 해줄 것 같습니다.
소이 이유식을 핑계로 소리안하기에 편수 냄비를 구매했습니다. 이유식용 작은 냄비를 많이들 쓰시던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딱 이유식 할 때만 쓰는 게 좀 아까웠어요. 그리고 너무 작은 사이즈는 이제 이유식 양이 늘고 하면은 부족할 수도 있을까봐 저희는 18cm 사이즈의 냄비를 구매를 했어요. 이유식이 끝나면은 다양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에 더 포커스를 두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 이렇게 양쪽은 국물류를 따르기 쉽게 패여 있어요. 되게 군더더기 없지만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입니다. 우리 집에 온 만큼 오래오래 잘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봄을 맞이해서 티셔츠 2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올리브색 컬러는 인스타 광고에 이게 떠가지고 홀린 듯이 들어가서 <laughs> 결제했어요.
이게 하고랑 포허라는 브랜드랑 exclusive 컬러라고 해가지고 예약 배송인데도 불구하고 샀어요. 이렇게 후들후들한 재질이고 얇아서 이너로 겹쳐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블루 컬러는 반팔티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좀 상세 설명을 잘 안 본 건지 제가 생각했던 소재는 아니에요. 저는 면티일 줄 알았는데 좀 더 약간 여름용 시원한 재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컬러는 되게 마음에 들어서 이것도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찍어줘?
오늘 소이랑 엄마랑 아빠랑 신촌에 있는 세브란스 병원에 왔어요. 소이는 조금 칭얼거리다 잠이 들었고요. 저희는 지금 소이 초음파 검사를 하고 진료 시간까지 시간이 남아서 세브란스 안에 카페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대학 병원엔 진짜 사람이 엄청 많고 굉장히 생소한 감정이 들어요. 소이는 그 엉덩이에 있는 dimple을 조금 자세히 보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dimple 초음파를 찍었어요. 초음파 검사할 때 그 선생님이 자세가 불편해서 아기들이 많이 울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다행히 소이는 씩씩하기 때문에 조금 응애하고 말았습니다. 별일이 아닐 겁니다.
맞아요.
아이고, 진료를 보고 왔고요. 소이는 정상이라고 합니다. 전혀 걱정할 거 없이 키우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다행이에요. 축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피아노 연주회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벌써 시작된 건가요? 네, 아, 노래도 부르시는 거예요? 시밖에 못 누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계속 시만 치실 거예요?
신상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는 방화동에 있는 블랙라디오 커피라는 곳이고요. 네이버 방화동 카페에서 쭉 내리다 보니까 오늘 오픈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 큰 전신 거울이 있어요. 겉셀이 가능합니다. <laughs> 저는 바닐라 라떼를 시켰고요.
저는 따뜻한 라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긴 기본적으로 산미 있는 원두를 베이스로 쓰시더라고요. 근데 고소한 것도 같이 가지고 계셔서 원하는 분은 고소한 걸로 변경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산미 있는 걸로 했습니다. 짠! 맛있어요. 너무 산미가 튀지도 않으면서 되게 좀 부드럽고 좀 편안한 커피가 되는 것 같아요.
바닐라빈 라떼는 엄청 달콤해요. 진짜 약간 힘들 때 한 모금 하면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맛이에요.
<laughs> 재방문 의사가 있는 카페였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되게 은은하게 재밌으세요. 약간 페퍼톤스 이장원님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커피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잘 잡으셔서 하시는 것 같고 분위기도 너무 무겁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이, 우리 잘 갔다 왔어요.
<laughs>
소이는 분유 라떼 잘 먹고 있었어요? <laughs>
잘 놀았어요.
지금 시간은 10시 반이고요. 우리 소이는 잘 자고 있습니다. 저희는 탈출했습니다. 지금 집에 저희 부모님이 와 계셔가지고 소이는 잠이 들었고 혹시나 깨면은 저희 부모님이 봐준다고 하셔서 저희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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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밥 마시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너무 시원한 생맥주가 한 잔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
동네에 이자카야를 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생맥주를 마십니다. 짠! 한 주간의 피로가 싹 씻겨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구운 주먹밥이 먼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저희 꼬치구이집 가도 무조건 주문하거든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니까. 따뜻할 때 하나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잘 눌어서 더 맛있어요. 되게 맛있게 구워주셨어요. 다음으로 금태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와, 예술인데.
마지막으로 가자미 버터구이까지 나왔습니다.
와,
저희 너무 한상 차림인가요? <laughs> 오랜만에 나온 만큼 제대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잔치다 잔치.
제 금태 사시미 자랑 좀 하겠습니다. <laughs> 준비해주신 소금을 콕 찍어서 짠!
짠. <laughs>
위에 살짝 그거 해주신 건가?
그런 것 같아요.
토치? 되게 맛있어요.
와, 뭔가 살짝 아삭한 것 같기도 하고 보드라우면서도 고소하고 담백하고.
진짜 맛있다.
<laughs> 자, 레몬 서비스 해드릴까요?
네, 해주세요.
특별히 해드리겠습니다. 아무나 안 해드리는데.
완전 버터에다 이렇게 구워주셔서 너무 궁금하다.
좀,
진짜 맛있다.
와, 녹아 녹아.
안주가 다 엄청 고퀄인데요.
간을 진짜 잘하셨어. 짠.
오늘 오랜만에 박서방님 레스토랑을 오픈했습니다. 집에 저희 부모님이 와 계셔가지고 오늘 근사한 저녁을 대접해드리려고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메인이 바로 짜자잔!
한우 1kg.
박서방님의 장기인 스테이크를 구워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채끝과 안심 스테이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약간 대접을 빙자한 자기 만족이기도 합니다.
사리사욕.
<laughs>
<laughs>
양배추 넉넉.
우와. 오, 진짜 향이 너무 좋아. 그냥 이렇게 해서 바지락 찜처럼 먹고 싶다. 먹다가 사리 추가하면 안 되나요?
바로 사리를 좀 추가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파스타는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
파스타도 아주 잘 끈적하게 에멀전이 됐습니다.
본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커서 잘 안 들어가네.
와, 아, 여기가 울프강 아니에요?
<laughs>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가니쉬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가져와 주신 표고버섯.
그리고 제 최애 가니쉬인 브로콜리입니다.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우선 샐러드와 봉골레 파스타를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혼기념일 축하드려요.
<laughs> 축하드려요. 맛있네.
달달하네요.
내 스타일이네요.
<laughs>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빨리 드셔보시죠.
저희는 파스타를 먹고 소이는 순무를 열심히 드시고 계십니다. 너무 맛있겠다. 파스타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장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가가 안 맞아서 안 돼. <laughs>
<laughs> 소이, 소이 언제 커서 먹을래? 먹고 싶지 너도. 엄마가 소이 초등학교 가면 해줄게.
너 먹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맛있다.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우와.
먼저 안심을 잘라보겠습니다. 안심은 좀 많이 익혔어요. 장모님
우와, 맛있겠다.
비빌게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안에가 핑크색이네요. 슝, 슝. <laughs> 오, 화이팅! <laughs>